근데 대법관 증언에 대해서 천대엽 대법관이 불만을 토로했어요.
네.
네. 근데 불만을 토로할 때 뭔가 좀 그럴듯한 논리로 얘기할 것 같잖아. 대법관이니까. 근데 내가 봤는데 와, 너무 비논리적이고 너무 이기적이고 너무 국민을 바보로 알아.
음음. 네. 음. 예.
진짜 너무 한심한 논리입니다.
네.
그 장면 영상으로 보겠습니다.
재판의 지연이 심각한 상황에서 상고심에 대법관 수만 대폭 청원을 한다고 하면은 오히려 이것이 이제 그 모든 사건이 상고가 되어서 재판 확정은 더더욱 늦어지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
아, 저건 진짜 너무 말이 안 돼.
와.
치밀한 그런 검토가 있었으면 하고 생각합니다.
아니 넥타이 메고 양복 입으니까 그럴듯한 말인 것 같아 보여.
저건 진짜 너무 말이.
아니 진짜 얼핏 보면은.
아 그렇죠.
근데 진짜 조금만 집중해서 듣잖아.
네.
말도 대법관이 많아지면 피고인들이 다 상고를 할 거래.
상고를.
그거랑 무슨 관계가 있어?
아니 그럴 거면 아예 법원을 없애버리죠. 법원이 있으니까 자꾸.
그렇지, 자꾸 상고하는데.
<laughs> 법원을 없애면 아무 사건도 없을 거 아니에요, 그죠?
그럼 한 방에 끝내면 되잖아, 한 방에.
아니 법원이 없어지면 아주 평화로운 세상이 되겠네요.
<laughs> 그렇지.
아무도 소도 제기 안 하고.
고상하게 비판하지 마. 요렇게 갑니다.
음.
화장실 많이 만들면 똥을 많이 쌀 거야. <laughs> 맞지?
그렇지, 그렇지.
이거지?
아 정확한
그러니까
정확한 비유야.
비유다 진짜.
한 번에 다 싸지 않고 자꾸 끌어 쌀 거다, 여러 번.
아.